무시당하면 화가 나는 진짜 이유, 뇌의 편도체가 폭발한다. 행복한 브레인. 무시당하면 화가 나는 진짜 이유, 뇌의 편도체가 폭발한다. 누군가에게 무시당했을 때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고 얼굴이 달아오르며 감정이 치밀어 오르는 경험은 누구나 한다. 이 반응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뇌 속 편도체가 즉시 폭발하듯 활성화되는 생물학적 반응이다. 편도체는 원래 생존을 위해 위협을 빠르게 감지하는 경보 시스템이다. 그런데 사회적 관계에서 무시, 무관심, 차가운 태도는 편도체에게 포식자 접근 같은 위험 신호로 해석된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첫 번째 이유는 편도체가 사회적 위협을 물리적 위협과 거의 동일하게 인식하기 때문이다. 인간의 뇌는 진화 과정에서 사회적 배제와 무시는 생존을 위협하는 신호였다. 집단에서 밀려나는 것은 곧 생존 가능성을 낮춘다는 뜻이었고, 편도체는 이를 즉각 감지해 강력한 스트레스 반응을 발생시켰다. 오늘날의 무시는 비록 생명을 위협하지 않지만 뇌는 여전히 위험이 접근한다는 방식으로 처리한다. 두 번째 이유는 편도체가 자존감과 정체성에 대한 공격을 매우 민감하게 처리하기 때문이다. 무시당하면 나는 가치가 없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이는 편도체를 통해 위협적 자극으로 분류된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시상하부 뇌하수체부 신축, 즉 HPA 스트레스 축이 작동하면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이 분비된다. 이 생화학적 폭발이 곧 화, 분노, 흥분, 참기 어려움이라는 감정으로 드러난다. 세 번째 이유는 편도체가 논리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을 순간적으로 차단시키기 때문이다. 무시당할 때 이성적으로 대응하기 어렵고 충동적인 생각이 앞서는 것은 정상적인 신경 반응이다. 편도체가 방어를 준비하라고 신호를 보내면 전전두엽의 활동은 일시적으로 억제된다. 그래서 왜 이렇게 별것 아닌데도 열이 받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다. 네 번째 이유는 편도체가 감정 기억과 연결되어 있어 과거의 상처를 즉시 소환하기 때문이다. 이전에 무시당한 경험, 인정받지 못한 기억, 비슷한 말이나 표정으로 느낀 상처가 편도체에 저장되어 있다가 현재 상황과 매칭되면 강한 감정 반응이 재점화된다. 이때 감정의 강도는 현재 상황보다 과도해질 수 있다. 결국 무시당해 화가 나는 것은 예민해서가 아니라 뇌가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동적으로 작동하는 생존 시스템 때문이다. 편도체는 당신이 위험해 보인다고 판단하는 순간 신체 전체를 방어 모드로 전환한다. 이 반응을 이해하면 감정이 폭발할 때 스스로를 탓하기보다 지금 내 뇌가 나를 지키고 있구나 라고 인식할 수 있고, 이는 감정 조절을 훨씬 용이하게 만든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시당하면 화가 나는 진짜 이유, 뇌의 편도체가 폭발한다. 행복한 브레인.